안녕하세요. 예.
하시는 분 계셔서 이쪽으로 한두 분 더 오셔야 돼요.
예. 저기, 예, 유덕, 예, 여기
한 분 정도. 한두 분 정도만.
저쪽 끝으로 가고 유덕현 회장님 어디 중앙에 좀 오세요.
네. 네, 오셔요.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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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다 오셨죠? 네. 네, 합니다. 아, 10시가 안 됐네.
아직 안 됐습니다.
아. 네? 1분이요? 예, 예, 그렇게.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전국 소상공인위원장 오세희 의원입니다. 오늘은 23만여 개의 쿠팡 입체업체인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에 대한 피해 대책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쿠팡은 개인정보 유출 발생 5개월 만에 피해 규모가 3,370만 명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제는 3,000개만 유출된 것 같다고 말을 바꾸고 있습니다. 국민 3명 중 2명에 대한 피해를 입은 상황에서도 책임지는 태도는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24일 을지로위원회와 쿠팡 본사 항의 방문 당시 쿠팡은 입점업체에 대한 피해 보상과 대책은 전혀 마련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체 피해는 없는 것 같다는 말로 회피를 했습니다. 쿠팡은 로비와 미국 뒤에 숨어 문제 해결 의지나 최소한의 성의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제는 대통령실 주관으로 쿠팡 대책 장관회의가 열릴 때 우리 정부와는 소통과 검증도 없이 제3자 유출 없다, 2차 피해 없다, 셀프 면죄부를 주는 일방적 발표를 했습니다. 또한 개인정보 유출뿐만 아니라 입점업체 PB 전략, 광고비 등으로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고열을 짜내고 있는 문제도 시급히 개선해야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 저희는 쿠팡 사태의 또 다른 피해자인 입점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피해보상 대책을 촉구하고자 마련했습니다. 참석하신 분들을 먼저 소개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 소상공인위원회 이승훈 수석부위원장 참석했습니다. 정유선 수석부위원장 참석하셨습니다. 고장수 상임부위원장 참석하셨습니다. 배장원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또한 현장에서 목소리를 들려주기 위해서 유덕현 서울시 소상공연합회장 참석하셨습니다. 이상백 경기도 소상공연합회 참석하셨습니다. 이태진 서울 마포구 소상공연합회장 참석하였습니다. 최혜경 경기도 광주시 소상공연합회 회장 참석하였습니다. 소상공연합회 회장들은 기자회견이 끝난 후 별도의 목소리를 들려주실 예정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전국소상공인위원회는 오늘 사상 초유의 개인정보 대량 유출 사태 속에서 쿠팡이 입점 소상인과 중소기업의 피해를 사실상 방치하고 있는 현실을 강력히 규탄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쿠팡은 제3차 유출 없다, 2차 피해 없다며 셀프 면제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장의 목소리는 탈쿠팡 사태로 인해 쿠팡 의존도가 높은 소상공인의 매출이 70에서 최대 90%까지 폭락했다고 합니다. 이렇듯 생계 기반이 무너지는 절박한 상황에서도 쿠팡은 어떠한 보상 논의도 피해 조사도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쿠팡의 상습적이고 구조적인 불공정 행위입니다.
첫째, 입점업체 판매 데이터를 활용한 PB 상품 제조 확대입니다. 쿠팡은 23만 개 입점업체의 판매 트래픽 데이터를 활용해 유사 PB 상품을 대량 출시했습니다. 이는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이 피땀으로 만들어낸 시장성과 영업 비밀을 사실상 약탈한 것입니다. 둘째, PB 제조 단가 후려치기 하도급법 위반입니다. 쿠팡은 허위 단가를 발주서에 기재하는 등 쿠팡의 하도급 위반 의혹은 반복됐습니다. 이는 시장 지배력을 악용한 전형적인 갑질이며 중소제조사의 숨통을 조이는 행태입니다. 셋째, 알고리즘 조작을 통한 자사 PB 우대 노출입니다.
쿠팡은 자사 PB 직매입 상품 64,250개를 검색 상단에 고정 노출한 혐의로 공정위로부터 1,628억 원의 과징금을 부과받았고 5만여 개 상품의 순위를 16만 회 이상 임의 조정한 혐의로 검찰에 기소돼 재판 중입니다. 이는 EU에서 제재를 받은 아마존의 행태와 본질적으로 동일한 심각한 문제입니다.
넷째, 자사 PB에 대한 리뷰 조작입니다. 조직적인 허위 리뷰 조작 수천 명의 임직원이 작성한 허위 리뷰는 소비자를 기만하고 소상공인, 중소기업의 정당한 경쟁을 철저히 방해하는 행위입니다. 이는 플랫폼의 공정성까지 훼손하는 중대한 위법적 행태입니다. 다섯째, 직매입 상품에 대해 광고비 명목 등으로 추가 비용을 받고 있습니다. 쿠팡은 2023년 6월경에 소매 거래를 100% 직매입으로 전환했지만 납품 업체들로부터 광고비나 홍보비 등으로 작년 한 해 2조 3천억 원을 받아 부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쿠팡에 납품하는 2만 169개 업체로부터 직매입한 상품 금액의 9.5%를 추가로 수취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입점업체 피해 보상에 대한 완전한 방치입니다. 쿠팡은 입점업체 피해는 책임지지 않는다는 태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플랫폼 기업으로서 책임을 부정하는 것일 뿐 아니라 시장의 공정 질서를 정면으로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플랫폼의 성장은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희생에 의해서 이루어져서는 안 됩니다. 쿠팡은 중개 플랫폼과 PB 사업을 동시에 운영하며 스스로 공정 경쟁의 규칙을 무너뜨렸습니다. 그 피해는 결국 국민과 소상공인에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현재 쿠팡은 일련의 사태로 피해를 본 업체 수도 피해 규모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있다고 판단됩니다. 쿠팡이 선제적으로 파악해야 했을 내용조차 국회 등에서 지적하고 나서야 검토하겠다는 말만 하고 있습니다. 상장된 기업이자 시장 지배적 사업자의 위기 대응이라기에는 너무나 상식 밖의 행동만 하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소상공인위원회는 쿠팡에 다음과 같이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첫째, 김범석 의장은 국회 청문회에 즉각 출석해서 책임을 인정하고 직접 사과할 것. 둘째, 입점업체 정보 유출 여부, 내부 관리 부실 여부를 투명하게 공개할 것. 셋째, 피해 소상공인, 피해 중소기업에 대한 실질적 보상 대책을 즉각 마련할 것. 넷째, PB 전략, 알고리즘 조작 등 공정 경쟁을 훼손하는 모든 행위를 전면 중단할 것. 다섯째, 직매입 상품에 대한 광고비와 판매 장려금 수취를 중단할 것. 이 다섯 가지를 요구합니다. 대한민국에서 수익을 창출하고 성장해온 쿠팡은 대한민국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앞에 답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전국소상공인위원회는 소상공인의 피해가 바로잡히는 그날까지 거대 플랫폼의 불공정 행태에 끝까지 맞서 입법과 제도 개선을 마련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2025년 12월 26일 더불어민주당 전국소상공인위원회 일동.
네, 안녕하십니까. 전국소상공인위원회 이승훈 수석부위원장입니다. 추가로 좀 몇 가지 말씀드릴 것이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는 온라인 쇼핑몰, 대형 마트 등에 대한 판매 수수료율, 판매 장려금, 추가 비용 등 실태 조사 결과를 어제 발표했습니다. 공개했습니다. 그런데 온라인 쇼핑몰 중에서도 특히 쿠팡의 불공정 실태는 너무나 충격적이었습니다. 쿠팡은 이미 직매입을 무기로 납품업체들을 상대로 가격을 후려쳐서 많은 마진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체 온라인 쇼핑몰 평균인 3.5%보다 무려 3배 가까이나 판매 장려금, 홍보비 등을 납품업체에 전가시켰습니다. 자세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쿠팡은 2만여 개에 달하는 납품업체에게 광고 홍보비 등 판매 촉진비, 판매 장려금 명목으로 무려 2조 3천억 원가량을 전가시킨 것입니다. 직매입 금액이 24조 6,900억 원 정도이니까 약 9.5%에 달하는 금액인 것입니다.
쿠팡의 매출을 한번 들여다봤습니다. 쿠팡은 종속기업 포함 연결 재무제표 기준으로는 매출액이 약 38조 3천억 원, 영업이익은 1조 6천억 원, 순이익 1조 1천억 원의 초거대 기업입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감안할 때 더 이상 이 초대 기업이 납품 기업의 소상공인, 중소기업의 고열을 짜도록 그냥 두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한 쿠팡은 이에 머무르지 않고 범죄와 같은 일도 저질렀습니다. 납품기업의 구매 데이터를 활용해 자사의 PB 상품을 개발하고 판매하는 데 활용했습니다. 온라인 플랫폼을 운영하기 때문에 취득한 정보가 생깁니다. 개별 소상공인 또는 개별 납품업체의 데이터베이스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불법적으로 이용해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판매 성과를 불법적으로 수집하고 이를 바탕으로 자사 PB 상품의 기획과 판매를 해왔습니다. 그런 의혹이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거대한 권력을 남용한 경제적 약자에 대한 약탈 행위입니다. 쿠팡은 기업이지만 시장 조성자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 시장은 정부가 개입할 수 있었고 또 정부가 개입해야 하는 권한을 국민이 부여했습니다. 미국만 보더라도 이 거대 기업, 초거대 기업의 이 폭주를 정부가 적절하게 통제, 감시 그리고 제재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소상공인들이 이 문제에 관심을 갖고 정부와 국회가 대안을 마련할 때까지 지속적으로 목소리를 내어야 합니다. 2만여 납품업체 문제가 아닙니다. 전체 소상공인의 문제로 봐야 합니다. 저희 전국 소상공인위원회는 오세희 위원장님을 중심으로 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끝까지 판다 하는 마음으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이상으로 쿠팡의 피해 23만의 피해 업체 소상공인 중소기업의 피해 대책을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